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금비선인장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금비선인장에 멋지고 예쁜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어요. 이 아이 좀 보십시오. 이 아이 가시 모양도 굉장히 예쁘죠. 가시가 꼭 잔잔한 꽃이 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아이고요. 아주 오래된 묵둥이입니다. 목대가 상당히 굵고 뿌리는 뭐 인삼뿌리같이 굵은 아이죠. 헤르난데지 대품 사이즈예요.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 6만원에 보내드려요. 헤르난데지에서는 제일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헤르난데지 아주 사이즈 좋고 멋진 가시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꽃봉오리들이 막 올라와 주고 있어요. 진한 체리색의 꽃이 펴주죠. 꽃봉오리들이 엄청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자, 요 옆에 똑같은 헤르난데지 얘도 꽃봉오리가 아주 송알송알송알 아주 예쁘게 올라와주고 있고요. 곧 꽃이 펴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목대 엄청 좋아요. 묵은둥이들입니다. 묵은둥이 헤르난데지 이 아이 3만원 가고요. 자, 그 옆에 대품 헤르난데지. 헤르난데지에서는 아주 대품으로 들어갑니다. 이 아이 6만원에 보내드려요. 헤르난데지라는 아이가 원래 소형종이죠. 소형종 아이고 뿌리가 굉장히 굵게 가는 아이고요. 꽃이 아주 예쁘게 여러 군데서 펴줍니다. 이런 아이들 지금 굉장히 사이즈 좋고 건강하고 아주 예뻐요. 3만원과 6만원과 두 가지로 보여드립니다. 아주 사이즈 좋아요. 헤르난데지 꽃봉오리들이 엄청나게 지금 피고 있어요. 꽃봉오리들이 모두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봉긋봉긋 올라와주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요 꽃이 지고 나면 다음 꽃이 또 그 아래서 또 펴줄 겁니다. 헤르난데지 진한 체리색 꽃 피는 아이고요. 아주 고급종이에요. 고급종인데요. 사이즈도 꽤 좋아서 이 아이 나이가 참 많아요. 나이 묵은 헤르난데지를 보여드립니다. 3만원, 6만원. 아주 코딱지 많은 것도 만원에 했는데요. 그런 아이들은 너무 어려요. 너무 어린 아이들은 식물은 너무 어리면은 좀 힘들죠. 키우시기가 신경이 많이 쓰이실 거예요. 이런 아이들은 완전히 성체고 아주 뿌리 좋고 그런 아이들 갖다가 아무렇게나 막 키우신다 해도 잘 자라주는 아이입니다. 헤르난데지 멋있는 아이 보여드렸어요. 아주 묵둥이들입니다. 이루사무입니다. 아주 예뻐요. 하얀 솜이 뽀글뽀글 올라와주고 있고요. 깔끔하고 청순한 듯 하면서 아주 예쁜 아이 이루사무 실생이고요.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이루사무 3만원에 가요. 이루사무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건강하고 뿌리가 좋은 아이 이루사무입니다.
즐극한입니다. 즐극한에서도 몸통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붉은 검붉은 자주색의 몸통을 가지고 있어요. 즐극한입니다. 이 아이들은 엄청 오래 묵은 아이들이에요. 엄청 오래 묵어서 이 가시가 굉장히 초밀초밀하게 나와져 있는 것을 보시면은 이 아이가 얼마나 오랫동안 아주 야무지게 자랐는지를 아시게 되죠. 이 아이는 일반 즐극한의 그 몸통 색깔 그대로고요. 그 옆에는 좀 특이한 색감의 아이 즐극한입니다. 즐극한 몸통색이 아주 특이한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 65,000원에 보내드려요. 모두 국내 실생의 즐극한입니다. 국내 실생의 즐극한이고요. 몸통 색감이 참으로 예뻐요. 한 뿌리에서 이렇게 두 식구가 살고 있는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즐극한 묵은둥이 65,000원에 갑니다. 즐극한입니다. 즐극한 아주 멋지게 자라주는 색감이 멋있는 그런 아이예요. 즐극한입니다. 그 옆에 똑같은 즐극한이에요. 이 아이도 굉장히 나이가 꽤 먹었어요. 오래오래 묵은 아이예요. 가시 자리가 굉장히 촘촘하죠. 굉장히 촘촘하고 아주 여물고 또 사이즈도 꽤 좋아요. 이 아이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도 한 뿌리에서 이렇게 두 식구가 자라고 있는 거예요. 90,000원에 갑니다. 그래서 즐극한 65,000원과 90,000원과 이렇게 두 가지 아이를 보여드렸는데요. 즐극한 멋있는 아이죠. 선인장 중에서 정말로 좀 고급종에 들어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즐극한 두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 색감 참 예쁘네요. 그 옆에 아이는 또 그 옆에 아이대로 또 매력이 있어요. 아주 오래 묵은 티가 그대로 나네요. 몸도 깔끔하고 가시자리가 촘촘하게 아주 여물게 아주 야무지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즐극한입니다. 모몰디카 로스트라타의 꽃입니다. 요렇게 피워줘요. 꽃이 예쁘게 펴주죠. 귀엽고 예쁘게 펴줘요. 노란색으로 꽃이 펴주는데요. 이 아이들은 겨울에도 펴줘요. 지금은 꽃송이가 하나밖에 없는데요. 계속 꽃송이가 지금 나와주고 있네요. 자, 이런 아이들 계속 꽃송이가 나와주고 있고요. 꽃이 1년에 여러 차례 핍니다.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야생에서 들어왔었던 아이고요. 초대품 사이즈예요. 초대품 사이즈 모양이 너무 멋져요. 아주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중에서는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도 엄청 멋진 사이즈, 좋은 사이즈고요. 뿌리가 굉장히 길게 내려와 있어요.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야생에서 들어왔었던 아이고요. 꽃이 요렇게 피어줍니다.
이 아이들은 꽃이 피고 나서 꽃 핀 자리에 열매가 열려줘요. 붉은 열매가 열려줍니다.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매력덩어리인 아이, 이 아이 상당히 잘생겼고 사이즈도 아주 제대로 존재감 제대로 나타내주는 그런 사이즈예요. 45만원에 갑니다. 모몰디카 로스트라타입니다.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초대품 사이즈예요. 그 옆에 똑같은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이 아이는 또 요렇게 생겨 주었어요. 6만원에 갑니다. 이 아이도 야생에서 왔었던 아이고요. 지금 뿌리 굉장히 길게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6만원에 갑니다. 모몰디카 로스트라타에 이 아이는 줄기 꽃피는 줄기가 많이 있었는데요. 제가 먼저 잘라줬어요. 잘라줬더니 지금 없는데요. 다시 또 나와줍니다. 이런 데서 줄기가 또 나와줄 거예요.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6만원 보내는 아이와 45만원 보내드리는 아이와 이렇게 두 가지 보여드렸어요. 모몰디카 로스트라타입니다. 아주 멋지게 정말로 멋진 아이예요. 이런 아이 굉장히 존재감도 좋고 몸통 좀 보십시오. 몸통 훌렁불렁 한 그 몸통이 색감도 아주 멋집니다. 모몰디카 로스트라타였어요. 색감이, 몸통 색감이 아주 좋아요. 몸통도 아주 울렁불렁 골이 아주 멋지게 골이 되어 있고요. 자연 그대로 모습이 그대로 있습니다. 야생에서 들어왔었던 아이예요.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이렇게 멋진 아이 가격은 아주 착합니다. 45만원에 갑니다. 원래 가격보다 아주 착하게 가격을 책정해 놓았어요. 45만원에 가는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또 요 옆에 6만원에 보내는 모몰디카 로스트라타 이렇게 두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클라비콜라라는 아이예요. 노란 꽃이 따닥따닥 붙어서 펴주는 아이예요. 클라비콜라 사이즈 엄청 좋은 사이즈 보여드립니다. 뿌리 꽤 길게 내려와 있고 아주 오래 묵은 클라비콜라 55,000원에 갑니다. 이 아이 노란 꽃이 이 가시 자리마다 노란 꽃이 다 다닥다닥 펴주는 아이예요. 사이즈도 좋고 뿌리 굉장히 좋은 클라비콜라 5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클라비콜라예요. 꽃이 아주 예쁘게 펴줍니다. 클라비콜라 55,000원에 큰 사이즈 데려가세요. 아이 사이즈 꽤 좋습니다. 클라비콜라입니다. 클라비콜라 아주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
뿌리가 굉장히 길게 내려와 있고 묵은둥이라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이제 이 아이가 초봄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죠. 꽃이 아주 예쁘게 딱 달라붙어서 노란 꽃이 굉장히 예쁘게 펴져요. 꽃도 여러 차례 펴줍니다. 클라비콜라입니다. 체리톱시스 페클리아리스라는 아이입니다. 페클리아리스 이 아이 노란 꽃 펴져요. 지금 꽃 필 준비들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서 쭉 올라와주고 있죠. 꽃 필 자리예요. 이 아이 묵은둥이고요. 실생의 묵은둥이 꽤 오래 묵은 아이 사이즈 좋아요. 체리톱시스 페클리아리스라는 아이, 그냥 페클리아리스라고 하셔도 돼요. 25,000원에 갑니다. 페클리아리스 25,000원에 보내드려요. 페클리아리스 뿌리 아주 좋아요. 노랗게 예쁜 꽃이 펴줄 겁니다. 페클리아리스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금비선인장에 예쁘고 귀엽게 꽃 펴주는 아이를 또 소개를 시켜드리겠어요. 이 아이 꽃 좀 보십시오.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어요. 어제 요런 아이들 보여드린 것은 한 집으로 그냥 한꺼번에 시집을 갔어요. 요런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거의 요런 아이들을 여러 아이 몰아놓고 키우시는 그런 재미가 있으셔서 거의 다 몰아놓고 키우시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한 세트를 보여드리는데 이 아이들도 거의 한 집으로 시집갈 것 같아요. 아주 꽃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꽃만 예쁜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은 키우기도 엄청 수월하고요. 또 키우는 장소에 구애를 안 받아요. 그래서 아주 키우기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오늘도 또 몇 아이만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번호로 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로. 자, 이 아이 50번이에요. 50번 아이. 꽃이 요렇게 펴줍니다. 50번 아이 꽃이 요렇게 예쁘게 아주 야리야리한 듯 하면서 아주 뭐라고 표현하기 참 어려운데요. 굉장히 소프트한 듯 하면서 예쁜 꽃이 피어줍니다. 50번이에요. 25,000원에 갑니다. 그 옆에 51번 아이 요렇게 보라색으로 꽃이 피어줘요. 진보라 연보라 섞여가지고 이렇게 꽃이 펴주는데요. 꽃이 겹꽃이로 아주 예쁘죠. 꽃봉오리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올라와주고 있어요. 제가 방금 얘기 드린 거와 같이 연달아 연달아 꽃을 피워주니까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죠. 자, 이 아이 51번이에요. 51번. 자, 이 아이 25,000원에 갑니다. 51번 25,000원에 가요. 그 옆에 또 52번 아이가 있어요. 52번 이 아이 꽃이 요렇게 펴줍니다. 아, 꽃이 너무 예쁘게 펴져요. 52번. 자, 이 아이 꽃이 상당히 아주 야리야리 하면서 꽃봉오리도 이렇게 초록 모양으로 예쁘게 있고요. 꽃 모양도 상당히 예쁩니다. 52번 이 아이도 25,000원에 보내드려요. 52번입니다. 13번 아이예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많이 커요. 꽃봉오리들 보세요. 대단히 대단히 꽃봉오리가 많이씩 올라와주고 있고요. 꽃 피는 모습이 이렇게 피어줘요. 이 아이도 초록 모양이에요. 거의 초록 모양 아이들이 많아요. 53번입니다. 이 아이 35,000원에 가요. 53번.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네 아이만 소개를 드렸어요. 꽃이 조금씩 조금씩 틀린 아이로만 한 세트를 구성했어요. 세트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훨씬 보기도 좋고요. 키우시기도 훨씬 수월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푸짐해 보이고. 자, 요 아이 오늘 네 아이만 소개해 드렸어요. 그래서 50번 아이 25,000원, 51번 아이 25,000원, 52번 아이 25,000원, 53번 아이 35,000원. 이 아이는 사이즈가 많이 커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 아이 하시고 싶으신 아이 얼른 주문 주세요. 조금 순서 늦으면은 다른 분이 또 가져가세요. 얼른 준비하셔서 번호 다 해가지고 적어주시면 바로바로 택배 보내드립니다. 오늘 또 예쁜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내일 또 기대하셔도 됩니다. 아, 한 아이를 빠뜨렸네요. 54번 아이가 있었는데요. 자, 이 아이 꽃이 이렇게 화려합니다. 꽃이 엄청나게 화려하고요. 지금 꽃방울들이 계속 올라와주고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피나 있는 이 아이 하나고요. 꽃방울은 계속 속에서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엄청난 사이즈고요. 이 아이 7만원에 갑니다. 7만원에 가는 아주 화려한 꽃을 피워주는 이 아이 대품 사이즈예요. 7만원에 보내드려요. 7만원 가는 아이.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섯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다섯 아이 아주 꽃이 예뻐요. 모두 다 꽃이 예쁜 아이들, 키우기 편한 아이들, 또 꽃을 오랫동안 보여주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예쁜 아이 데려가세요. 시데아나라는 아이예요. 아주 독특한 아이예요. 여기에 꽃봉오리가 있는 것 같지만 이게 꽃봉오리가 아니고 이게 가시자리예요. 가시자리가 이렇게 꽃봉오리 같아 보이는 아이죠. 시데아나 중에서도 원종 시데아나 수입으로 들어왔었던 아이입니다. 일반 시데아나 요즘에 하얗게 덮여 있는 거 그거하고 좀 틀린 거예요. 원종 시데아나입니다. 아주 예쁘고요. 꽃이 딱 달라붙어서 펴주는 아이고요. 실생으로 뿌리 좋은 아이 시데아나 6만원에 갑니다. 사이즈도 많이 자랐어요. 처음에는 아주 작은 사이즈였는데 오래 데리고 있다 보니까 많이 자랐고 뿌리가 완전히 활착이 되어 있어서 아주 건강한 아이 시데아나입니다. 이 아이 뿌리 완전히 활착이 되어 있어요. 시데아나 6만원에 갑니다. 아주 건강해요. 꽃이 안 폈어도 꽃이 핀 것 같지만 꽃이 피면 더 예쁜 아이죠. 요 골절 사이에서 꽃이 필 겁니다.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요. 시데아나였습니다. 멋진 글로보사입니다. 제가 이 글로보사 한 두어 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도 꽤 좋고 야생에서 들어왔었던 아이고요. 뿌리가 굉장히 깊게 내려가 있어요. 이 글로보사 상당히 멋있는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보사 이 아이 30만원에 보내드려요. 글로보사 아주 사이즈 좋고 굉장히 건강하고 모양도 좋은 글로보사입니다. 글로보사 굉장히 멋져요. 몸에 이게 무늬예요. 무늬. 이렇게 초록색 몸통 바탕에 희끗희끗 있는 것이 무늬입니다. 이 아이는 이런 무늬가 특징이에요. 글로보사입니다.